여러분이 힘들게 모은 천만 원을 재무제표 흑자에 신용등급은 최고 수준이었으며 국책은행이 보증하는 망할 수 없는 회사에 투자했다고 가정해봅시다. 하지만 믿음은 순식간에 배신당했습니다. 사실은 오조 원 적자였다는 충격적인 고백과 함께 주가는 곤두박질쳤죠. 천만 원이었던 돈은 불과 일 년 만에 이백오십만 원짜리 푼돈이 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거래마저 정지돼 남은 돈은 일 년 넘게 묶여버립니다. 더 충격적인 건 회사가 썩어 들어가는 그 순간에도 경영진은 돈 잘 벌었다며 수천억 원의 성과금 잔치를 벌였다는 사실입니다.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을 울린 대한민국 최악의 회계사기, 바로 대우조선해양 사태입니다. 이 거대한 비극의 뿌리를 이해하려면 잠시 천구백구십 년대로 시간을 돌려야 합니다. 당시 대우그룹은 재계 이 위의 독보적인 위상을 자랑했죠. 하지만 그 거대한 제국은 빚으로 쌓아올린 모래성이었습니다. 내실 없이 빚으로 덩치만 키우던 대우는 결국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터지자 감당할 수 없는 부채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단 한 방에 무너졌습니다. 이 당시 대한민국 정부의 일 년 예산보다 많았던 이 빚을 수습하기 위해 막대한 세금이 투입되었지만 결국 그 돈은 대부분 회수되지 못했습니다. 그냥 공중으로 사라졌죠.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당시 대우그룹의 핵심 중 하나였던 대우중공업은 워낙 덩치가 커서 통째로 팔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정부는 이를 세 조각으로 쪼갭니다. 건설, 기계, 그리고 조선 부문이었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산더미 같은 빚을 떠안은 이 거대한 조선소를 사겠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겁니다. 그대로 두면 파산이고 그러면 수만 명의 노동자가 길거리로 나앉을 판이었죠. 결국 대한민국 정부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출자전환이라는 방식으로요. 쉽게 말해 은행이 빌려준 돈을 포기하는 대신 그 회사의 주식을 갖기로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국책은행인 산업은행이 대우조선해양의 최대 주주, 즉 주인이 됩니다. 내 돈이 아니니 흥청망청 쓰는 문화, 감시하는 주인이 없으니 썩어가는 문화. 천구백구십구 년의 실패가 잉태한 이 구조적 결함은 정확히 십오 년 뒤 대한민국 경제의 뒤통수를 아주 세게 내려칩니다. 하지만 폭탄이 터지기 직전까지 시장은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정반대였죠. 당시 대우조선해양은 수주 잔량 세계 일 위라는 왕관을 쓰고 있었습니다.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은 해양 플랜트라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잡았다며 목표 주가를 육만 원, 칠만 원으로 올려잡기 바빴고 뉴스에서는 연일 수주 잭팟이라며 샴페인을 터뜨렸습니다. 투자자들에게 이 회사는 위험한 도박판이 아니라 노후를 책임져줄 가장 튼튼한 초우량금고처럼 보였을 겁니다. 국가가 지켜주고 세계 일 위 기술력을 가졌으니까요. 하지만 그 화려한 왕관 아래서 괴물은 조용히 몸집을 불리고 있었습니다. 그 실체는 이천십오 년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터져 나왔습니다. 이천십오 년 한국 금융권은 충격에 빠집니다. 세계 최고의 조선사 중 하나였던 대우조선해양이 갑자기 사십오조 원의 적자가 발생했다고 폭탄 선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직전 연도까지만 해도 재무제표상 건실한 흑자 기업이었고 신용등급도 최고 수준인 에이등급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멀쩡하던 회사에서 일 년 만에 오조 원이 증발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분식회계가 등장합니다. 이 단어를 법률적으로 풀면 회계 사기입니다. 기업이 돈을 빌리거나 주가를 관리하기 위해 자산과 이익은 부풀리고 부채와 손실은 고의로 줄여서 가짜 성적표를 만드는 범죄 행위죠. 이 단어의 한자를 뜯어보면 사태의 본질이 더 명확해집니다. 가루분해, 꾸밀식, 여성이 화장을 하듯 기업의 병들고 썩은 민낯을 두꺼운 화장으로 가려 건강해 보이게 속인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대우조선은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장부를 조작했을까요? 조선업의 독특한 회계 방식을 악용했습니다. 배를 만드는 데는 보통 이에서 삼 년이 걸립니다. 슈퍼에서 과자를 팔듯이 물건을 주고 바로 돈을 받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공사 진행률에 따라 돈을 받을 것이라 가정하고 장부의 이익을 미리 나눠서 기록합니다. 이걸 진행 기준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당시 대우조선해양은 해양 플랜트라는 사업을 대거 수주했습니다. 쉽게 말해 바다 위에 떠있는 거대한 정유 공장을 짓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거대한 공장을 배 모양으로 만들거나 배 위에 얹어서 만듭니다. 이건 단순히 짐을 싣는 화물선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수만 개의 파이프와 최첨단 장비가 얽히고 설킨 조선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배가 대우조선해양을 침몰시킨 진짜 이유는 기술적 난이도 위에 최악의 계약 조건이 겹쳤기 때문입니다.
당시 조선업계에는 헤비테일이라는 결제 방식이 유행했습니다. 동물의 꼬리가 무겁다는 뜻처럼 배값의 대부분을 배를 다 만들어서 넘겨주는 맨 마지막 날에 받는 방식입니다. 즉, 이에서 삼 년 동안 배를 만드는 비용은 오로지 내 돈, 내 빚으로 감당하며 버텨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경영진이 치명적인 오판이 등장합니다. 자금 부담이 이렇게 크다면 확실하게 이익이 남는 알짜배기 장사만 골라서 해야겠죠. 하지만 대우조선 경영진은 정반대로 행동했습니다. 당장의 실적 압박과 경쟁사를 이겨야 한다는 조급함에 눈이 멀어 저가수주라는 독배를 들이킨 겁니다. 일단 따내고 보자는 심정으로 남들보다 훨씬 싼 가격에 덜컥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건 자살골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가뜩이나 해양 플랜트는 처음 해보는 복잡한 공사라 시행착오가 쏟아졌습니다. 설계는 수시로 바뀌고 공사 기간은 늘어나고 자재비는 폭등했죠. 원가는 눈덩이처럼 불어나는데 애초에 계약한 배 값은 턱없이 낮았습니다. 결국 헤비테일 때문에 공사 기간 내내 현금이 말라붙어 빚을 내야 했고, 저가 수주 때문에 막상 배를 다 지어서 잔금을 받아도 적자를 메꿀 수 없는 완벽한 파멸의 구조가 완성된 겁니다. 이 상황을 장부에 어떻게 적었는지 간단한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인테리어 업자인데 일억 원의 공사 계약을 했습니다. 처음엔 팔천만 원만 쓰면 될 줄 알았는데 자재비가 폭등해서 실제로는 일억 오천만 원이 들게 생겼습니다. 이 공사를 끝내면 여러분은 오천만 원 손해를 봅니다. 정상적인 회계라면 장부에 뭐라고 적어야 할까요? 당연히 오천만 원 손해 예상이라고 빨간 글씨로 적고 이 손실을 미리 장부에 반영해야 합니다. 이게 회계의 대원칙인 보수주의이자 발생주의입니다. 그런데 대우조선해양 경영진은 이 원칙과 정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실제로는 원가가 폭등해 손실이 뻔한데도 장부에는 당초 계획대로 예산이 잘 지켜지고 있는 것처럼 비용을 축소해 기록했죠. 이렇게 비용을 가려버리니 막대한 적자 공사가 장부상에서만 건실한 흑자 공사로 둔갑해버린 겁니다. 여기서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장부상으론 이익이 났는데 실제 통장엔 돈이 없으니 이 구멍을 메우기 위해 미청구 공사 항목을 악용합니다. 일은 했는데 아직 청구만 안 한 돈, 즉 나중에 받을 수 있는 외상값이라며 가짜 자산을 장부에 쌓아 올린 것이죠. 이건 사실상 신기루 자산입니다. 받을 수 없는 돈을 받을 돈인 척 적어놓은 거니까요. 문제는 이 신기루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는 겁니다. 이천십사 년 말 기준으로 장부에 적힌 이 미청구 공사금액은 무려 구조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실체도 없는 외상값을 자산이라고 우겨서 억지로 만든 숫자였죠. 이런 방식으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삼 년에 걸쳐 장부에 끼워 넣은 가짜 이익과 숨긴 손실이 무려 오조 원을 넘겼습니다. 그럼 이 거짓말은 언제 들통날까요? 배를 다 만들고 주인에게 넘겨주는 순간입니다. 장부에는 받을 돈이 있다고 적혀 있는데 선주는 계약 불이행과 설계 변경을 이유로 대금 지급을 거절합니다. 현금이 안 들어오는 거죠. 경영진은 이 시점을 최대한 늦추며 폭탄 돌리기를 하다가 이천십오 년 새로운 사장이 오면서 한꺼번에 터뜨려버립니다. 이걸 금융권 은어로 빅배스라고 합니다. 목욕물을 갈듯이 전임 사장의 부실을 한 번에 씻어내고 나는 깨끗하게 시작하겠다는 수법이죠. 경영진에게는 목욕재계였을지 몰라도 그 씻어낸 오물은 고스란히 투자자들의 손실로 전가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위험한 도박을 했을까요? 단순히 회사를 살려보겠다는 충정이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동기는 아주 단순하고 그래서 더 추악합니다. 바로 탐욕입니다. 가짜 흑자를 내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첫째, 경영진은 연임의 명분을 얻습니다. 적자 기업의 사장은 해고되지만 흑자 기업의 사장은 자리를 지킬 수 있으니까요. 둘째, 신용등급이 유지되어 회사채를 발행해 빚을 더 끌어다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여기가 가장 아이러니한 지점입니다. 바로 임직원들이 성과급을 챙길 수 있다는 겁니다. 상황을 그려보세요. 회사는 해양 플랜트 부실로 속이 썩어 들어가고 현금이 말라서 빚으로 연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부 조작으로 흑자를 만들어서 올해도 수고했다며 서로의 어깨를 두드리고 샴페인을 터뜨린 겁니다. 훗날 감사원 조사를 통해 드러난 실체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일조 오천억 원대 분식회계가 집중되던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 회사는 임직원들에게 격려금과 성과금 명목으로 무려 이천억 원을 뿌렸습니다. 적자가 났으면 허리띠를 졸라매도 모자랄 판에 가짜 장부를 근거로 보너스 잔치를 벌인 겁니다. 적자가 난 회사에 현금이 있을 리 만무합니다. 당연히 전부 빚을 내서 마련한 돈이었죠. 그렇다면 도대체 그 돈을 빌려준 은행은 어디였을까요? 바로 국책은행인 산업은행이었습니다. 결국 국민의 혈세가 그들의 성과급 파티 비용으로 둔갑한 셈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적자 기업이 도대체 무슨 명분으로 수천억 원의 보너스를 챙길 수 있었을까요? 놀랍게도 대주주인 산업은행이 그 명분을 직접 만들어 줬습니다. 산업은행은 이 기간 동안 대우조선해양의 경영실적 평가에 최고 등급인 에이등급을 부여했습니다. 속으로는 오조 원을 까먹으며 썩어가고 있는 회사에게 국책은행이 경영 상태가 아주 훌륭하다고 공식적으로 인증해 준 겁니다. 이 엉터리 성적표가 있었기에 그들은 아무런 제재 없이 국민 세금으로 성과급 잔치를 벌일 수 있었습니다. 도덕적 해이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당시 남상태 전 사장은 재임 기간 중 지인 회사에 일감을 몰아주고 뒷돈을 챙기는가 하면 연임 로비를 위해 회사 돈 이십억 원을 펑펑 썼습니다. 이들에게 대우조선해양은 지켜야 할 글로벌 기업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주인이 없으니 마음대로 꺼내 쓸 수 있는 그들의 사금고였을 뿐입니다. 이 거대한 사기극을 감시해야 할 시스템은 도대체 어디 있었을까요? 이게 이 사건의 진짜 비극입니다. 대한민국의 감시 시스템이 카르텔에 의해 완전히 셧다운되어 있었습니다. 첫 번째 공범은 외부 감사인인 안진회계법인입니다. 회계법인은 기업의 재무제표가 맞는지 틀린지 검사하는 자본주의의 파수꾼이어야 합니다. 나중에 밝혀진 사실이지만 안진의 현장 회계사들은 이상 징후를 발견했습니다. 실행 예산이 너무 낮게 잡혀있다. 원가가 너무 높다는 걸 알았죠. 하지만 그들은 침묵했습니다. 왜일까요? 근본적인 모순 때문입니다. 감사를 받는 기업이 감사인에게 수수료를 주는 기형적인 구조니까요. 대우조선해양은 안진에게 매년 거액의 수수료를 지급하는 거대 고객이었습니다. 만약 회계법인이 깐깐하게 굴면 기업은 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회계법인을 찾으면 그만입니다. 결국 고객을 잃을 수 있다는 공포와 설마 국책은행 자회사가 망하겠어 라는 안일함이 감시견의 입을 막아버린 겁니다. 결국 안진은 일 년 영업 정지라는 초유의 중징계를 받았지만 이미 증발한 오조 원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공범은 대주주인 산업은행과 정관계 인사들입니다. 산업은행은 대주주로서 경영을 감시해야 했지만 실제로는 퇴직 임원들의 노후를 보장해주는 낙하산 착륙장으로 회사를 활용했습니다. 당시 대우조선해양 사외이사의 사십 퍼센트가 비전문 정치인 출신이었습니다. 조선업에 대해 기초 개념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이사회 자리에 앉아 거수기 노릇을 하며 억대 연봉을 받아갔습니다. 재무제표를 볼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경영감시를 한다고 앉아있으니 사기극이 삼 년이나 지속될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 이 난장판을 수습하기 위해 또다시 천문학적인 돈이 투입됐습니다. 이번 대우조선해양 살리기에만 무려 십삼조 원이 들어갔습니다. 과거 대우그룹 해체 당시에 이어 국민 세금 역사상 가장 비싼 수업료 중 하나였습니다. 이 돈이면 대한민국 청년들의 학자금을 전액 지원하고도 남고 전국의 최첨단 병원을 수십 개 지을 수 있는 돈입니다. 그 돈이 부실기업의 빚을 갚고 도덕적 해이에 빠진 임직원들의 월급을 주는 데 사라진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피해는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분식회계의 사실이 드러나자 대우조선해양 주식은 거래가 정지되었습니다. 무려 일 년 삼 개월 동안이나요. 내 전 재산을 털어 우량주라고 믿고 샀는데 팔지도 못하고 일 년 넘게 돈이 묶인 겁니다. 어떤 가장은 아이들 대학 등록금을 날렸고 은퇴자금을 넣었던 노부부는 거리로 나앉았습니다. 그들이 흘린 피눈물 위에서 사기꾼들은 법정 공방을 벌이며 형량을 줄이려 애썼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우조선해양은 결국 한화그룹에 인수되어 한화오션이라는 새 이름을 달았습니다. 사십오 년간 한국 경제를 호령하던 대우라는 이름이 역사 속으로 완전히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주인 없는 회사의 비극을 끝내기 위한 민간 매각이 완료된 것이죠. 하지만 십삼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혈세와 투자자들의 피눈물은 단순히 사라지지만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 경제사에 신외감법이라는 거대한 변곡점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기업이 입맛에 맞는 회계법인을 직접 골라 감사를 받는 시대가 끝났습니다. 국가가 강제로 감사인을 지정해주는 주기적 지정감사제가 도입되었고 회계 부정에 대한 처벌과 손해배상 책임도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무거워졌습니다. 회계사가 기업의 눈치를 보지 않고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최소한의 제도적 방어선. 우리는 오조 원짜리 비극을 겪고서야 비로소 이 당연한 상식을 법에 새길 수 있었습니다. 이 거대한 사기극을 단순히 나쁜 놈들이 작당해서 벌인 일이라고 치부하고 넘어가면 우리는 제이의 대우조선해양을 피할 수 없습니다. 냉정하게 복기해 봅시다. 정말 그들을 막을 방법은 없었을까요?
아니요. 시그널은 계속 울리고 있었습니다. 금융시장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익은 의견이고 현금은 팩트다. 대우조선해양 사태가 우리에게 남긴 진짜 결론은 바로 이 한 문장입니다. 경영진이 장부에 이익이 났다고 적는 건 그들의 주장일 뿐입니다. 하지만 통장에 실제로 돈이 들어왔느냐는 조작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당시 대우조선해양의 장부를 뜯어보면 기이한 현상이 목격됩니다. 손익계산서상으로는 수천억 원 흑자인데 실제 돈의 흐름을 보여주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매년 조 단위 마이너스였습니다. 돈은 계속 빠져나가는데 장부상으로만 부자가 되고 있었던 겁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그 미청구공사 구조 원, 매출의 절반이 넘는 돈이 외상값으로 깔려 있다는 이 비정상적인 숫자야말로 회사가 침몰 직전에 보낸 가장 강력한 구조 요청 신호였던 겁니다. 하지만 당시 시장은 이 명백한 신호를 무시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설마 이렇게 덩치가 큰 기업이 망하겠어? 국가가 뒤에 있는데 어떻게든 살려주겠지라는 막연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이 잘못된 믿음이 투자자들의 눈을 가려버린 겁니다. 금융시장에서 설마는 없습니다. 오직 숫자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자산을 점검해 보십시오. 화려한 리포트와 뉴스 뒤에 숨겨진 현금이라는 진짜 숫자를 확인하고 계십니까? 아는 만큼 보이고 의심하는 만큼 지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돈을 지켜주는 건 정부도 은행도 아닙니다. 오직 끝까지 의심하고 확인하는 바로 당신의 집요함 뿐입니다.